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눌 신현민 전도사입니다. 어제부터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특별 교육을 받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맡기시고는 승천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육신의 눈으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존재가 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이 이전의 모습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법 담대해졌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변화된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 봅시다. 오늘 살펴볼 주제는 맡기는 과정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 후 그들은 올리브산이라 불리는 곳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걸어도 되는 거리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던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 있던 사람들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심당원 시몬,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곳에 모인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모인 사람들이 약 백이십 명쯤 됐는데 베드로가 형제들 가운데 일어나 말했습니다. 형제들이여, 예수를 체포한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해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속했던 사람이었고 이 직무의 한 몫을 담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자기 불의의 대가로 밭을 샀는데 거기서 그는 곤두박질에 배가 터지고 내장이 온통 밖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이 밭을 그들의 지방말로 아겔다마라 불렀는데 그것은 피의 밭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시편에 그의 거처를 폐허가 되게 하시고 그곳에 아무도 살지 못하게 하십시오라고 기록됐고 또 다른 사람이 그의 직무를 차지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록됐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항상 우리와 같이 다니던 동안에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부터 시작해 예수께서 우리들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워 가시기까지 함께 다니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뽑아 우리와 함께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두 사람, 곧 바사바 또는 유스도라고 불리는 요셉과 맛디아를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가운데 주께서 택하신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셔서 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 맡게 해주십시오. 유다는 이것을 버리고 자기 자리로 갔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제비를 뽑았는데 맛디아가 뽑혀서 그가 열한 사도들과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됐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곳에 모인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 예수를 따르던 여자들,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주께서 맡기신 일들을 하기 위해서겠죠. 말하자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를 위한 일에 한 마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역사는 이렇게 한 마음이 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마음이 될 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모범적인 교회를 세울 수 있었고 또 전도와 선교를 통해 부흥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교회가 진정으로 아름다워지고 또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성도의 하나됨입니다. 성도의 하나됨이 없다면 그 교회의 성장과 발전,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생각해 보세요. 그 교회는 사도 바울에 의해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교회로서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거쳐가며 사역했던 축복받은 교회였습니다. 어느 교회보다도 많은 영적 은사들이 나타났죠. 그럼에도 고린도 교회는 도리어 바울에게 책망을 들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그들의 마음이 나뉘어져 서로 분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은 그들이 부흥하기는커녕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과 조롱을 당하는 교회의 모습이 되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sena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분의 일을 맡기시기 이전에 무엇보다 먼저 그 일을 행할 사람을 찾는 기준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있는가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이듯 우리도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몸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어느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오늘도 여러분이 있는 모든 곳에서 모든 sena 친구들을 통하여 예수 안에 하나 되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부터 시작해 예수께서 우리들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 가시기까지 함께 다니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뽑아 우리와 함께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이 되게 해야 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베드로가 가룟 유다를 대신해 열두 사도에 가입될 사람의 조건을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사도로 선출될 사람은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부터 승천까지 주님과 함께한 제자만이 자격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베드로가 제시한 사도의 이러한 자격 조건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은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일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증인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나요? 자신의 눈으로 어떤 사건이나 사실을 실제로 목격하고 경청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예수의 증인은 그분의 공생애 시작부터 부활, 승천하실 때까지 그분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예수님의 모든 일하심과 교훈을 목격하고 경청한 사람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증인의 조건은 비단 사도들만의 자격 조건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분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선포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자격 조건입니다. 때문에 복음을 믿고 예수를 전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날마다 그분과 함께 동고동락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하나 되고 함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늘 함께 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과 함께, 그분의 은혜와 함께, 또 그분이 당하신 고난과 함께. 여러분, 내 삶의 일주일, 아니 오늘 하루를 생각해 봅시다. 나는 얼마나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나는 얼마나 예수님과 깊이 교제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시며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새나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면 먼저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합니다. 내 옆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과 하나 되어야 하고 또 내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그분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비전과 사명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맡겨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모든 새나 친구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제가 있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과 하나 되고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은혜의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동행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